네, 오늘은 시작부터 조금 고급지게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들리시는 이 멜로디, 우리가 클래식을 아무리 몰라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데요. 한번 눈을 감고 50초까지만 들어볼게요. 주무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대신. 네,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옆에 자는 친구 있으면 깨워주세요. 네, 일어나라고. 네. 우리가 방금 들은 이 곡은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작곡한 건데요. 누굴까요? 음악의 아버지? 아, 모차르트 이러는데 바흐예요. 바흐. 네. 음악의 아버지는 바흐입니다. 이 곡은 음악의 아버지인 바흐의 예수 인간 소망의 기쁨이라는 곡이에요. 바흐는 1700년대를 살아간 작곡가이지만 현대까지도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릴 만큼 대단한 작곡가인데요. 그런데 지금 이 시간 바흐가 얼마나 유명하고 대단한 작곡가인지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했느냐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바흐는 악보에 다른 작곡가와는 다른 특징이 있어요. 뭐 지금은 미디라는 걸로 음악을 찍겠죠? 맞나요? 미디라는 프로그램을 쓰는, 네, 맞다고 합니다. 미디라는 프로그램 음악을 찍지만 그 당시엔 당연히 컴퓨터가 없어서 악보를 직접 그려야만 했었어요. 그런데 바흐의 악보에는 약간 특징이 있었는데 악보의 시작에는 예수여 도와주소서라는 의미의 라틴어 예수 유바를 줄여서 JJ라고 쓰거나 예수의 이름으로 In nomine Jesu를 줄여 INJ라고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곡을 마치고 악보의 마지막에는 Soli Deo Gloria, 그러니까 라틴어를 줄여서 SDG, 이 뜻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심지어 바흐는 성경을 곁에 두고 매일매일 읽었대요. 그리고 자신의 성경에 하나님께 드리는 음악이 있는 곳에 하나님은 항상 은혜로운 임재로 가까이 와 계신다라고 적어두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바흐의 악보를 보면 바흐가 하나님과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조금 엿볼 수가 있어요. 바흐는 자신이 작곡한 모든 곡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렸어요. 작곡하는 시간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시간, 예배드리는 시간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이렇게 분리하지 않았습니다. 예배드리는 시간이 하나님과 상관 있는 시간과 작곡하는 건 상관없는 시간, 뭐 이런 게 아니라 바흐는 작곡하는 그 순간조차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시간이었어요.
안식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정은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신 것과 같이 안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아닙니다. 안식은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시간이라면 그 시간은 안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배를 부르고 찬양팀을 서고 봉사를 하고 교사를 하는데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시간이 아니라면 그 시간은 안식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안식의 포인트는 어떤 일을 하냐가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냐에 있습니다. 우리가 높셈 이야기를 하는 이유 역시 마찬가지예요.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여러분에게 진로를 찾으라고 높셈 이야기를 진행하는 게 아닙니다. 높셈 이야기의 타이틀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면 좋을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신 높은 뜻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높셈 이야기 가운데 여러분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과 살아가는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신앙 이야기이자 어떤 직업을 가져가야 하는지, 어떤 직업이 전도 유망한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직업을 가질까에 집중하지 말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지 포착했으면 좋겠습니다. 1년 동안 틴즈누리에 있으면서 높셈 이야기를 진행한 분들을 많이 만났었죠. 그분들 한 분 한 분 삶의 모습도 다 다르고 가지고 있는 직업도 다 다르지만 한 가지만큼은 같았어요. 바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며 안식을 누리는 사람들, 혹은 안식을 누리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 좋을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는지를 소명이자 비전이라고 불러왔었어요. 어떤 직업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거나 어떤 직업을 해서 성공할지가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에요. 자신에게 맞는 달란트와 재능을 찾고 찾지 못하면 꼭 삶이 망할 것처럼 사람들이 이야기하곤 했어요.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가 이런 진로 교육이 되게 성행했던 시기였거든요. 물론 공부만 재능이고 공부를 잘해야만 성공이고 너희는 꼭 공부를 잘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진로를 잘 찾아서 삶을 즐겁게 사는 게 훨씬 더 좋은 교육이지만, 문제는 잘하는 걸 찾지 못하면 망할 것 같은 생각을 계속 심어줬어요. 야, 너 이때까지 아직 진로를 못 정했어? 그러면 안 돼. 빨리빨리 정해야지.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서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홀랜드 검사, 다중지능 검사 이런 검사를 계속 시켰어요. 과연 제가 그 검사대로 직업을 가졌을까요? 만약에 제가 그 검사대로 직업을 가졌다면 저는 지금 변호사, 판사, 작사가 이런 게 되어 있어야 하는데, 네, 절대 그런 직업을 가지지 않았죠.
적성과 진로를 찾는 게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적성과 진로를 찾는 일은 매우 중요해요. 어떤 일을 할 때 즐거움을 느끼고 그 일을 통해 보람을 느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조차 하나님께 맡기신 달란트와 재능을 찾아서 그 일을 통해 성공해야만 하나님의 영광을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올바른 일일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너가 잘할 수 있는 직업, 잘 할 수 있어야만 하는 직업을 찾아서 그 직업으로 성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어떤 직업을 가지건 어떤 삶을 살건 여러분이 살아가야 할 다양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주인 삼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높샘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누리는 안식의 이야기를 여러분이 찾기를 바랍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틴즈누리 친구들, 그리스도인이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성공이나 성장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을지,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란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하며 안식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